33도를 넘는 무더위가 계속되면서 폭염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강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이세기상 전문기자의 보도입니다. 장마비가 잠시 주춤하는 동안 한낮에는 폭염, 밤에는 열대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밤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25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한밤 중에는 최저기온이 29.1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서울은 어제 9일 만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데 이어 오늘 오전에는 폭염경보로 강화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경기 북부와 강원 내륙, 전북과 전남 해안 지역에 내려졌던 폭염주의보도 폭염경보로 강화되었으며 해발고도가 평균 700m인 강원도 평창에도 올해 첫 폭염주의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34도, 청주와 전주, 대구는 35도로 어제보다 최대 4도 가량 더 높겠으며 높은 습도로 인해 체감 온도는 더욱 오를 것입니다. 낮 기온이 오르면서 소나기도 강해집니다. 전국 곳곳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안팎의 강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소나기와 폭염은 주말까지 계속되겠고. 제주와 남부 지방에는 다시 비가 시작됩니다. 남쪽에서 많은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내일과 모레 제주 산지에는 최대 300 이상, 산 주변에는 120 넘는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초반에는 3호 태풍 개미가 남긴 저기압이 우리나라 북쪽을 지나면서 중부 지방을 중심으로 다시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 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